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온 세상이 단순해 보였나요? 하지만 까만 천으로 덮인 책상 위를 비추면 먼지처럼 숨은 주름이 수없이 보입니다. 그것처럼 물리학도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주름을 품고 있습니다. 바로 양자장론의 세계입니다. 거기엔 인스턴톤이라는 불청객이 숨어 있죠. 인스턴톤은 마치 옷에 잡힌 깊은 주름처럼 이론을 꼬이게 만듭니다. 과학자들은 이 주름을 펴지 않으면 아무것도 제대로 예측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주름을 펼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다중우주라는 광대한 오케스트라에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오케스트라의 악보를 하나하나 펼쳐볼 겁니다. 인스턴톤은 눈으로 볼 수 없는 결함입니다. 마치 완벽한 셔츠에 낀 주름처럼 수학 공식 사이에 숨어 예측을 망칩니다. 이 작은 주름 하나가 계산을 복잡하게 만들죠. 과학자들은 이 주름을 제거하는 작업에 나섰습니다. 주름을 펴면 이론이 말끔해지고 예측이 선명해집니다. 마치 다림질로 옷을 평평하게 하듯 말이죠. 하지만 다림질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주름이 너무 많고 너무 깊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새로운 전략을 꺼냈습니다. 바로 다중우주라는 광대한 무대를 이용하는 것이죠. 웅장한 교향곡은 수십 개의 악기 파트가 합쳐져 탄생합니다. 바이올린, 첼로, 플루트, 각자 따로 놀면 단순한 소리지만 합쳐지면 환상곡이 되죠. 다중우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하나의 이론은 사실 수많은 작은 우주들이 연주하는 합주곡입니다. 각 우주는 독립된 악기 파트처럼 행동합니다. 이를 분해라고 부릅니다. 하나의 복잡한 이론을 여러 개의 단순한 우주로 쪼개는 작업이죠. 과학자들은 이 분해를 통해 주름을 찾아내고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우주들이 끊임없이 연속되어 있다는 겁니다. 숫자로 셀 수 없을 만큼 많죠. 마치 무한한 피아노 건반을 연주하는 듯합니다. 호수에 돌멩이 두 개를 던지면 파동이 퍼집니다. 두 파동이 만나면 어떤 곳에선 커지고 어떤 곳에선 완전히 사라지죠. 이를 간섭이라고 합니다. 다중우주도 똑같습니다. 각 우주에서 생긴 인스턴톤 효과가 다른 우주의 효과와 만나 서로를 지웁니다. 주름이 주름을 지운다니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이 다중우주 간섭은 마법 같은 현상입니다. 복잡한 주름이 한순간에 평평해지죠. 과학자들은 이 마법 덕분에 계산이 백 배는 간단해졌다고 말합니다. 결국 모든 우주가 합심해 주름 없는 세계를 만드는 겁니다. 마치 수많은 물결이 합쳐져 완벽한 평면을 만들어내는 듯합니다. 게이지 이론은 물리학의 설계도입니다. 하지만 이 설계도에는 끝없이 펼쳐진 비콤팩트 게이지 군이라는 미로가 숨어 있죠. 이 미로는 끝이 없어서 계산이 복잡해집니다. 마치 무한한 회전목마를 타는 기분입니다. 과학자들은 여기서 벗어날 열쇠가 필요했습니다. 그 열쇠가 바로 위상 게이징입니다. 마치 숨겨진 스위치를 돌려 기계의 작동 방식을 바꾸는 것처럼 말이죠. 스위치 하나로 무한한 미로가 단순한 통로로 변합니다. 이 스위치는 세타 각이라는 값을 모든 가능한 수로 적분합니다. 그 적분 과정에서 인스턴톤이라는 주름이 증발하죠. 마법 주문을 외우는 순간 악마가 사라지듯 말입니다.
이 차원 시공간을 상상해보세요. 여기서 U 게이지 이론은 좁은 원형 트랙과 같습니다. 달리기를 해도 제자리로 돌아오죠. 이 원형이 인스턴톤의 주름을 만들어냅니다. 위상 게이징은 이 좁은 원형 트랙을 무한히 긴 직선 트랙으로 바꿔버립니다. 이제 더 이상 제자리로 돌아올 필요가 없어지죠. 주름이 펴지는 순간입니다. R게이지 이론으로 변환되면 인스턴톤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마치 원형 경기장을 부숴버리고 넓은 직선 도로를 만든 뒤 경기장의 달리기 기록이 의미 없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이 변화는 전하의 존재 여부에도 영향을 줍니다. 전하가 정수로 나뉘거나 아예 없을 때도 위상 게이징은 주름을 지워버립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적용 가능한 만능 청소기 같은 역할이죠. 우리는 오늘 양자장론에 숨겨진 주름을 어떻게 펴는지 탐험했습니다. 인스턴톤이라는 작은 악마를 다중우주라는 거대한 오케스트라가 협연해 무너뜨리는 장면을 목격했죠. 다중우주는 더 이상 공상이 아닙니다. 복잡한 계산을 단순하게 만드는 현실적인 도구로 작동합니다. 우리가 이해하는 하나의 우주는 사실 수많은 우주가 합창하는 결과물이죠. 위상 게이징은 그 합창의 지휘자입니다. 숨겨진 스위치를 돌려 악보를 바꾸고 주름을 지우며 새로운 멜로디를 만들어냅니다. 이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과학자들은 더 깊은 주름을 찾아 나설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배운 교훈 하나, 주름을 혼자 펴려 하지 말고 우주 전체를 움직이라는 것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또 어떤 주름이 펴질지, 어떤 새로운 우주의 소리가 들릴지 기대해주세요. 물리학은 여전히 놀라운 모험의 연속입니다.